1989년부터 시작된 거창국제연극제는 국내 최고 연극제로 평가받고 있죠. 이뿐만 아니라 거창에서는 학교 교육과정과 연계하여 연극교육의 결실을 보여주는 거창학생연극제도 열리고 있습니다. 작년에 이어 두 번째로 열린 거창학생연극제의 금년 주제는 꿈을 향해 날아오르답니다. 이달 5일부터 8일까지 아림초등학교, 거창여자중학교 등 총 17개 학교가 참여한 가운데 거창문화센터에서 열렸습니다. 이번 무대를 위해 혼신의 열정을 보인 학생들에게 관람객은 뜨거운 격려와 응원을 보냈습니다.
이번 학생들의 연기가 정말 인상 깊었고 재밌었던 것 같고요. 정말 진짜 유명한 공연 같은 걸 보러 온 느낌이 들었어요.
작년에는 부끄러워가지고 대사를 잘 못 쳤는데 이번에는 뭔가 자신감이 붙어가지고 더 잘 친 것 같기도 해요. 앞으로도 이런 연극제가 있었으면 좋겠어요.